명사산은 중국 돈황시에서 남쪽 방향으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모래와 암반으로 이루어진 산입니다. 명사라는 이름은 산 언덕의 모래들이 바람에 굴러다니면서 나는 소리가 마치 울음소리 같다는 데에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명사산 아랫자락으로는 길게 늘어선 관광객의 낙타 행렬을 볼 수 있습니다. 그옛날 실크로드를 따라 비단을 나르던 대상의 모습이 이러지 않았을까요? 명사산 모래 언덕을 따라 걸어 올라가면 모래 언덕에 감싸인 사막의 오아시스인 월아천이 내려다 보입니다. 월아천은 초승달 모양의 연못이란 뜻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있는 전형적인 오아시스지요. 돈황과 그 옆 타클라마칸 사막은 겉으로 보기에는 물 한 방울 없어 보이지만 북으로는 텐산 산맥, 남으로는 히말라야 산맥과 티베트 고원의 빙하가 녹아 지하로 스며든 지하수가 풍부해서 오아시스를 중심으로 고대 국가와 도시들이 발달했습니다.